반갑습니다. 청솔농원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알이 크면 병아리도 클까라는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준비했습니다. 왠지 알이 크면 병아리도 뚱뚱하게 태어날 것 같죠? 자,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완전히 그렇지는 않습니다. 종류가 다르면 닭이냐, 오리냐, 타조냐에 따라서는 알이 큰 종이 병아리도 크게 태어납니다. 하지만 같은 종 안에서는 알이 조금 크거나 작다고 해서 태어나는 병아리 크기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. 병아리의 크기는 주로 유전자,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설계도에 따라 정해지기 때문입니다. 알이 조금 더 크면 노른자나 흰자가 살짝 많아서 성장할 때 약간 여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병아리 자체의 크기는 커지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면 보통 닭이 낳은 알 두 개 하나는 조금 크고 하나는 조금 작다고 해도 그 안에서 태어나는 병아리는 거의 같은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결론적으로 같은 종류 안에서는 알의 크기와 병아리 크기는 거의 관계가 없습니다. 병아리의 크기는 이미 타고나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. 알 속 작은 생명도 정해진 설계대로 자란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신기한 닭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솔농원이었습니다.